무슨 일 있었어요? 생각이 많은 얼굴이에요.
아, 아니에요. 대회가 코앞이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힘들어서 그렇지 난 괜찮아요.
아, 얼굴하고 팔 탄 거 봐요. 속상하네. 왜요?
기분 좋아서요. 민철 씨가 걱정해주니까 없던 힘도 나는 것 같아요.
더 힘나게 해줘요? 에너지 충전.
만땅 채우려면 시간 걸리는데.
얼마든지요.
잠깐만요.
집 근처에 와 있어.
가요. 너 보기 싫다고 가라고 했잖아. 근데 왜 아직도 여기 있어?
너 연애하니?
뭐?
아까 두 사람 봤어. 애 있는 여자가 총각인 남자랑 말이 된다고 생각해?
우리 감정에 네 평가 따윈 필요 없어.
그래서 계속 만나겠다고? 네가 먼저 꼬리쳤니?
내가 꼬리친다고 넘어올 사람 아니야.
그쪽에서 널 먼저 좋아했다고? 애들 데리고 아등바등 사는 네가 불쌍했겠지. 동정을 사랑이라고 본인도 착각한 거야.
같이 지내면서 자연스럽게 깊어진 감정이야. 스치듯 지나가는 그런 감정 아니야.
그래서 결혼이라도 하게? 결혼은 엇비슷한 사람끼리 해야 탈이 없는 거야.
그래서 넌 행복하니?
그럼 남편은 나밖에 몰라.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무슨 짓을 해도 내 편 들어주거든.
민철 씨가 나한텐 그래. 내 편 들어주고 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 그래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사람이야.
충고하는데 네가 욕심낼 사람 아니야.
네가 왜 계속 민철 씨를 이렇게 신경을 쓰는지 난 이해할 수가 없어.
그 사람은 네가 함부로 넘볼 사람이... 이 사실을 알면 민철 씨 집에서 어떻게 나올지 생각은 해봤어? 거기까진 생각 못했니? 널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니까 새겨듣는 게 좋을 거야.